네, 안녕하세요. 엔플라잉에서 리더를 맡고 있는 이승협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일 년 반 만에 뮤직뱅크를 갔다 와서 베이글을 먹고 뮤직뱅크에서 엔딩 요정을 했습니다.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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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갔어요, 밖으로. <laughs> 진짜 빠르게 찍었는데 저는 화보에서 이렇게 많은 착장을 입어보는 게 처음이라서 잘 나왔을까 걱정을 했는데 너무 만족하는 결과가 나와가지고 즐겁게 촬영했던 것 같아요. 야, What's in my bag을 시작하겠습니다. 일단은 제 가방에 밖에는 이 지곰이라는 애가 달려있는데 제가 그린 거거든요. 지켜줄 곰이라고 한쪽 귀는 뾰족하고 한쪽은 곰처럼 동그랗습니다. 제가 강아지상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그때 한참 운동을 열심히 하다 보니까 제 스스로가 되게 곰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때 이 곰 캐릭터가 나왔던 것 같아요. 우선은 저는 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나시티가 있고요. 항상 나시를 입고 운동을 합니다. 그리고 요즘 빼놓을 수 없는 비타민 하나, 둘, 하나가 더 있어요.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 D, 칼마디. 제가 너무 오랜 시간 동안 사랑하고 있는 르라보의 향수, 뭔지는 안 보여드리겠습니다. 표현이 안 되는 향이에요, 진짜. 그래서 우리 엔피아들도 굉장히 많이 물어봤었거든요. 물론 찾은 친구들이 되게 많지만 아마 엔피아들이 처음 느낀 향이라고 표현을 하고 싶네요. 그리고 이거 저한테 필수품, 여우티. 이거 저희 매니저님 선물을 해주셨는데 제가 아침이랑 저녁에 너무 많이 붓다 보니까 아침 저녁으로 먹고 있어요. 이거는 이제 운동 스트랩인데 언제 어디서 등 운동을 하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들고 다니는 겁니다. 이거를 이렇게 손에 껴가지고 이렇게 잡아서 쓸 때 쓰는 그런 운동 보조기구고요. 사실 다 선물 받아서 시작이 된 거예요. 이것도 선물 받아서 좋아서 시작을 했고, 이것도 저랑 같이 운동하는 악마 같은 트레이너 형님께서 선물해 주셨는데 맨날 그냥 그 스트랩이 일자로 된 것만 쓰다가 이걸 써봤는데 너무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주변에 되게 소중한 사람들이 선물을 해줬었던 거를 오래 쓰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엄마친구아들 대본 열심히 들고 다니면서 보면서 연습하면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얼굴 지우자마자 너무 건조해가지고 제가 들고 다니면서 바르는 건데 저희 집 강아지가 좀 물어뜯었어요. 물어뜯었는데 그 마스크팩이랑 아침에 선크림을 바르고 나오면 늦기 때문에 선크림 들고 다닙니다. 바르는 걸 습관화하려고 들고 다니는데 되게 랜덤이에요. 오늘은 밖에서 오래 있을 것 같다 하면 바르고 하루에 한 번? 한두 번? 바르는 것 같네요. 빈지노님의 Always Awake를 꼭 한 번씩 듣는 것 같아요. 그걸 들으면 엄청 힘이 나고 에너지가 도는 느낌이라서 자주 듣습니다. 연기를 시작하게 된 건 사실 제가 스무 살에 회사를 들어오면서 전체가 받는 레슨이 있었어요. 그 레슨이 이제 emotion training이라고 이제 감정 연습을 하는 걸 레슨을 항상 받았었는데, 구해줘라는 작품에서 이제 못된 학생 역을 맡으면서 현장에 계신 분들의 에너지를 보고 반해가지고 와, 나도 정말 연기를 잘하는 배우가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긴장을 되게 많이 하는 편인데 사실 공연이나 이제 노래를 하고 무대 위에 올라가는 건 이제 사실 안 떨리는데, 배우로서 첫 현장에 나갔을 때나 혹은 갑자기 너무 오랜 시간 동안 안 하다가 연기를 하게 될 때가 엄청 떨릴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 자기 주문을 해요. 이 세상엔 나밖에 없다. 나밖에 없다 생각하고 들어가는 것 같아요. 동기부여는 아무래도 엔플라잉과 엔피아, 그리고 부모님, 가족. 선재업고튀어에서 저기 선재가 저한테 했던 말 중에 음악을 해본 적은 없지만 너랑 함께 한다면은 뭐든지 다 할 수 있겠다라고 이제 선재가 마음을 표현을 하는 그 대사가 있는데 너무 가슴에 와닿았어요. 너무 가슴에 와닿았고 엔플라잉 생각도 많이 나고 저 같기도 하고, 그래서 그게 앞으로도 항상 생각이 날 것 같은 순간인 것 같아요. 그 순간이. 이제 멤버들이 구월 달에 이제 한 명이 나오고 십일월 달에 한 명이 나오고 내년 이월에 한 명이 나와서 이제 완전체가 되는데 열심히 달릴 거니까 건강히 나왔으면 좋겠어요. 어, 저는 마음에 들어요. 왜냐면 그 승또비가 사실 실제 제 성격은 아니고 제가 삐졌을 때 엔피아들이 되게 좋아해줘가지고 제가 항상 그런 표정을 짓는데, 그냥 무조건적으로 엔피아들이 저를 좋아해주는 그런 치트키 같은 느낌이라서 마음에 듭니다. 어, 일단 엄마 친구 아들에서 동진이라는 역할로 연기를 준비해서 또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릴 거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 엔플라잉도 공연도 그리고 노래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십 년 동안 항상 응원해주고 우리가 같이 성장을 하고 있다는 걸 느끼는데, 그럴 때마다 정말 여러분과 만나길 너무 잘했다라는 생각과 엔플라잉을 하기를 너무 잘했다라는 생각을 항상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앞으로 남은 팔십 살까지 오래오래 봤으면 좋겠습니다.
엔피아, 피가 나도 아프지 마. <laughs> 이게 뭐야? 질문은 엔피아는 승협이가 밀루상이다, 여우상이다 골라줬으면 좋겠어요. 네, 오늘 ARENA 구월호 촬영을 마쳤는데요. 이렇게 촬영을 의상을 많이 바꾸면서 저의 다양한 모습을 담을 수 있었던 게 너무 오랜만인 것 같이 느껴져가지고 굉장히 즐거운 시간이었거든요. 우리 보시는 구독자분들께서도 제 모습 꼭 지켜봐 주시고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